오늘은 운지버섯을 따려서 약으로 먹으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가을에 따놨던 운지버섯인데 아주 깊은 산에서 땄어요. 자, 이렇게 운지버섯은 야생에서 자라기 때문에 독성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따려 먹으면은 이게 뭐 두드러기라든가 알레르기 같은 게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
맨날 따라 먹으면.
소금으로 이렇게 뿌려서 한 이삼십 분 정도
옛날에 우리
이렇게 독기를 빼주어서 주전자에 넣고 잘 따려서 드시길 바랍니다. 혹시 모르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